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교회는 세상에 속하여 있지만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통치를 받는 곳은 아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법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다스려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교회를 향한 세상의 시선이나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라는 것이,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 하는 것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심들이 맞춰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특별히 교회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더욱 분명해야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방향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교회는 지금껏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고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예배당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 몇몇 지역교회의 돌발 행동으로 인하여 교회 밖에서는 비난과 조롱이, 교회 안에서는 신학적 입장과 각자의 소견에 따라 크고 작은 갈등과 분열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재 발생하고 있는 교회를 둘러싼 많은 문제들은 대부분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는, 못한 신학적인 오류 또는 신학적인 불균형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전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해야 하는데, 여기서 통전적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전체를 두고 그리고 또 성경의 앞뒤 문맥을 보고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성경을 통전적으로 성경 전체를 보고 앞뒤 문맥을 보고 이해해야 하는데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보고 성경을 파편적으로만 보고 자기 입맛에 맞게 성경을 이해하고 적용한 결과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는 특별히 건전한 개혁신학의 교리적 틀 속에서 문법적, 역사적, 신학적 방법으로 성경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듣는 청중의 입장에서는 감정적으로만 설교를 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지정의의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저 감정적으로만 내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모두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인격적으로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계시는가, 그 핵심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바르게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 전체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원전에 선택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속하시고 그들에게 영생을 주어 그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 성자 예수님을 십자가 희생제물로 내어주셨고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 주어진 그 영원한 보상들을 믿는 자들에게 값없이 조건 없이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십자가의 공로로 주어진 영원한 보상은 무엇입니까? 먼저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님 안에서 모두, 모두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 곧 교회로 함께 지어져 가, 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듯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새로운 한 사람, 그리스도인이 등장하게 되었고 그리스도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새로운 사회가 어떠한 곳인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사 장에 이르러서 이제 바울은 앞으로 우리가 되어야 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바울은 먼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권면과 가르침의 그 권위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하는 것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가 하는 것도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갇힌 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식 표현으로 주를 위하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지금 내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바울 자신이 온전히 예수님의 그 사랑에 얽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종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울 그가 예수님의 그 사랑에 얽매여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충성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그 사도적 권위가 이렇듯 예수님을 위하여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통해 자신의, 자신이 전하고 가르치는 그 모든 내용들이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임을 그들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한다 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이 말을 통해서 먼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를 교회로 불러주신 분이 누구이시냐? 그분을 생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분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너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존재에 걸맞도록 하나님께 걸맞는 자로서 그 방식에 따라 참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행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바울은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너희의 거룩함이다. 너희의 거룩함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따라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그 거룩함을 지켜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지켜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데살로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는 바울은 너희의 거룩함은 곧 음란을 버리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 음란을 버려야 합니다. 여기서 음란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육신적 의미와 또 하나는 영적 의미입니다. 먼저 육신적 의미로 음란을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포괄적 의미로 볼 때에 우리 몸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좀 더 그 의미에 집중하여 볼 때에 특별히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은 부도덕한 성적 행위로 말미암아 자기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를 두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로 바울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은 어느 때라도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영이신 성령이 우리 육체 안에 거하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절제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영적인 의미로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처럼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다른 신들을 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좀 더 확장해서 해석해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다른 무엇인가가, 무언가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부르심에 합당한 자, 곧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하여 살아가야 할 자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성경은 우리에게 음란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음란을 버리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거룩함을 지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이를 위해 바울은 이 절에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모든 행함에 있어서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를 용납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네 가지 덕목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자면 교만과 반대되는 개념, 개념입니다. 성경의 의미로 볼 때 교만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것이죠. 따라서 겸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할 때에 그리스도인을 통하여서 겸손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은 삼 절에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부패한 사람은 본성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높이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생활을 하다, 하다 보통 서로 다투게 되는 일이 어떤 경우에 그렇습니까? 서로 내가 더 잘났다, 네가 더 잘났다, 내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 서로 내가 잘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투게 되고 또 분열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자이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도리어 다른 사람을 높여주게 되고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길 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겸손의 미덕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온유해야 합니다. 여기서 온유라고 하는 말은 까다로운, 쏘는 것, 찌르는 것과 반대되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나 어떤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어요. 내가 방해를 받았어요. 그랬을 때에 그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가 쉽게 화를 내지 않고 그 문제들을 인내와 신중과 포용과 완화와 침착의 미덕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해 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오래 참아야 합니다. 여기서 오래 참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무언가를 참아낸다, 내 속에 있는 것들을 표출하지 않고 꾹 참아낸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잘못을 행하고 해를 끼쳤을 때에 그런 이유들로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을 중단하지 않고 우리가 끝까지 그 사람을 향하여 참고 인내하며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이 오래 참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의 삶을 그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오래 참아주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된 자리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죄에서 구원받는 그 용서를, 용서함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오래 참아줄 줄 아는 그런 미덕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이 용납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단점을 포용해주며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단점을 통해 그 사람을 사랑, 사랑하는 행위를 중단하지 않고 변함없이 끝까지 그들을 선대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참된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본래 사람은 나에게 해를 끼친 어떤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나를 방해하고 나를 넘어뜨렸던 그 존재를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없다는 것이죠. 죄로 부패한 인간의 본성으로서는 이 일들이 불가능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이 일이 가능할 수 있도록 참된 사랑을 우리 안에 부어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참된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육신적인 정의나 우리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른 사람을 온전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의 허물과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용납할, 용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답게 모든 행함에 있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는 것을 통하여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곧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연합된 자들, 곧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교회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드신 그 교회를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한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주신 평안입니다. 여러분, 하나 된다는 것은 평화를 이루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 각자 각자가 우리의 생각이 다르고 우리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평화를 이룰 수 없고, 평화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우리가 힘써 지키기 위하여 무엇보다 먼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평안을 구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 절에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은 교회가 이 거룩을 지켜야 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 되어 주시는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 안에서의 그 영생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천국 소망을 바라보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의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거듭나게 되어지는 단 한 번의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지켜가도록 하신 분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한 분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하나됨의 본을 따라서 교회 안에서 서로 하나 되기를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개인적인 경험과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서로를 판단하고 비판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죄인 되었던 자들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용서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 주님의 몸된 교회, 교회로 하나 되었음을 기억함으로 교회 안에서 서로를 사랑으로 품어주고 용서해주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듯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해주며 나아갈 때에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를 바라보는 이 세상 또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속한 이 사회와 이 공동체가 변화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 힘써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야 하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된 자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서로를 향한 차별이 없어야 하고 서로를 향한 구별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 되어져서 우리가 서로를 용서해주고 용납해주고 서로의 허물과 단점들을 우리가 포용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더욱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의 가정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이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더 깨끗한 곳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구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답게 언제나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해주는 그러한 미덕을 행하며 그를 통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더욱 바르고 건강하게 지켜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합니다.